자, 레벨 십팔까지 올립니다. 아, 근데 이거 초반 끝발이, 첫 끝발이 개끝발인데 일단 레벨 이십구짜리, 레벨 이십구짜리 이백이십일 번. 자, 코사노 전이네. 자, 코사노 전이네. 노단님 이름 잘못 쳤잖아. 그건 아니지. 자, 씨케이큐. 자, 에스 에이치 이, 자, 에스 에이치 이 케이 큐 노답 인정. 자, 맥구리. 자, 윤겔라 대신 맥구리입니다. 자, 다음 레벨 삼십이짜리. 자, 이백, 이백사 번. 잠깐만, 이백사 번? 이백사 번? 아! 아, 내 눈! 아, 눈에다가 대포파를 써 해놓네. 아, 내 눈.
I wish I found some better sounds no one's ever heard.
조졌다.
I wish I had a better voice that sang some better words.
조, 조졌다 이거.
I wish I found some chords in an order that is new.
레벨 삼십이인가요?
I wish I didn't have to rhyme every time I sang.
레벨 삼십이까지 올립니다.
I was told when I get older all my fears would shrink, but now I'm insecure and I care what people think.
이십팔, 이십구. 참기를 배우고 싶다. 자, 레벨 삼십, 삼십일. 아, 진아 노노해. 자, 이십구. 참기를 몸통 맞히기. 자, 삼십, 삼십일 노노, 삼십이까지. 자, 네 마리 교체. 자, 정리를 해봅시다, 여러분들. 맥구리, 뿔찌르기, 눈사라기, 버티기, 지진. 눈사라기는 얼려버리기도 한다. 이거야. 이걸로 이길 거야. 맥구리 원탑이다. 시드라 투탑. 가자. 윤겔라 맡, 맡기겠습니다. 이거야, 여러분들. 각 오셨죠? 님들아? 이거예요. 맥구리 키울 겁니다. 얼다바람. 상대를 얼릴 확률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걸로 승부를 볼 겁니다. 두 번째 간자 이거 미션 없으면 깰 수 있습니다. 교체로는 한계가 있다는 걸 보여주지. 자, 올라가서 맡기다. 피코는 맡깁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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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돌진이 지진됐다고? 돌진이야. 뭔 소리야? 돌진이야. 뭐 잘못 봤어? 자, 도망치다. 자, 여기도 도망치다. 자, 도망치다. 자, 재난대장. 자, 갑시다. 왕구리. 어? 왜, 왜 피카? <laughs> 아, 걸렸네요, 여러분들. 아, 걸렸어요, 여러분들. 알랄랄랄라, 토게피. 자, 갑시다. 네. 아, 걸렸네요. 자, 도망치고. 자, 올라가서, 자, 맡기다. 토게피도 맡기고, 윤겔라도 맡깁니다. 아, 자연스러웠는데 이거를 그냥 알아버리네. 네, 자연스러웠는데. 자, 갑시다. 자, 노라키. 자, 노라키 도망 가자. 가자. 와, 여기 동굴 빨리 돌파해야 돼, 빨리. 아, 동굴 빨리 돌파. 노라키 오지게 나와. 가자. 자, 이쪽으로 가면 도망치고. 아니, 동굴에 왜 깨를 차면서 하는 거야? 자, 일로 가서 도망치고, 빨리 다음 시티 가서 스프레이 사야겠어. 자, 꼬마돌을 여러분들 눈사락이 쓰면 굉장했다. 자, 대구리도 눈사락이. 아, 시드라! 뭐야, 눈사락이. 자, 대구리한테는 푸푸린 제물로 바치고 경험치. 자, 꼬마돌 눈사락이 경험 졸라 합니다. 뭐야, 체육관 깼네? 깼지. 이제 두 번째 깨러 갈 차례야. 지금 깨러 간다, 지금. 또도가스 급수 맞다.
자, 눈싸라기. 자, 눈싸라기. 자, 뿔찌르기. 자, 돌진. 돌진. 경험치. 자, 도도가스. 자, 눈싸라기. 돌진. 아, 자, 뿔찌르. 아, 앙피콘. 어, 경험치. 와, 이거 조졌다. 저단대장. 와, 메꾸리 실화임? 메꾸리 실화야? 하, 칠하고 와야 돼. 어쩔 수 없다. 칠하고 와야 돼. 자, 레벨 삼십까지는 찍어놓읍시다. 자, 레벨 삼십 좋아요. 네, 레벨 삼십이에요. 그래, 이렇게 성장하는 거지 점점. 그냥 피콘 진화나 시키자. 피콘 진화시키면 한 마리는 잡을 수 있을라나? 자, 도망치고 올라가 칠 한번 한 다음에 내려가서 피콘, 참기, 돌진, 고속스핀. 이거 다음 시티 가서 레벨 일만 올리면 되니까 다음 시티 가서 진화시킬게. 다음 시티 가서 진화시키겠습니다. 자, 메꾸리가 지진만 있었어도 좀 수월하게 진행했을 텐데. 얘 지진 언제 배움? 자, 왕구리. 자, 내려가서 자, 깨비참. 자, 두, 구구. 자, 구구. 자, 구구. 자, 내려간 다음에 왕구리. 자, 구구. 자, 이제 도망치다. 소콘 정도면 수류탄으로 일 킬 나옴. 와, 여기 길 막혀있네 심지어. 자, 도망치고 내려. 뭐야, 길 어떻게 가? 뭐야, 길 어떻게 가냐? 길 어떻게 가지? 아, 여기다. 자, 무마. 자, 플러스 파워 얻고 내려가서 야도란이랑 싸웁니다. 와, 야도란 레벨 사십 보소? 피콘! 아, 잠깐만요. 푸푸린 재물. 피콘 꺼낸 다음에 자폭! 와, 개망. 뿔찌르기. 급수 맞은 게 이 정도냐? 야도란 못 이긴다! 여러분들 눈사라기는 얼, 여러분 눈사라기는 얼 확률이 있습니다. 네, 얼 확률이 있어요. 한 번 얼면 안 풀려요, 절대로. 에투샤는 그렇습니다. 네, 한 번 얼면 안 풀립니다. 도망치다. 자, 도망치다. 자, 오른쪽 가서 싸웁니다. 아, 근데, 아, 잠깐만. 불타입은 풀리는, 아, 불타입은 안 되는데. 예, 불타입은 이건 안 되는데. 자기 몸을 두르는 기술을 사용하면 얼음 풀리는데. 개망했.
S. 팀 형아 응 미션 한 개.
와, 숟, 숟가락 얻기? 아, 스팀님 숟가, 숟가락 얻기? 스팀. 아. 와, 자.
미션 까자.
야, 잠깐만. 진짜 오바다. 이거 잠깐만. 미션 잠깐만. 일 위 검색 글자 수가 홀수면 쉴드, 짝수 미션 직접 말하기. 와, 미션 직접 말하기. 어. 아, 박현준 씨 감사합니다. 와, 사 연속 쉴드 실합니까, 여러분들? 와, 이건 진짜 영 점 영일 퍼센트 확률입니다. 진심으로. 아, 킵해드릴게요. 네. 와, 실합니까? 지금 쉴드 지금 계속 미션 직접 말하기 빡종이 빡종 나갈 뻔했네. 아, 빡종 나갈 뻔했네. 아, 도망. 잠깐만, 나인테일 어떻게 이기지? 아, 나인테일 어떻게 이기지? 나인테일 어떻게 이기지? 아, 나인테일 어떻게 이기지? 나인테일 나인테일 어떻게. 교체만 해야겠네. 맞아, 교체만 해야 돼. 교체 가자.
교체 갑시다. 교체 갑시다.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나, 아, 나한테 왜 안 얼어? 불살 그래도 얼긴 얼잖아. 오케이. 얼었다. 얼, 얼었다. 자, 얼었다. 얼었다. 하하하하하. 경험치. 자, 에이치피 일 남았어요. 도망치고 내려가서 여기서 자, 아무도 안 싸우고 자, 조심해서 가야 돼. 아. 안돼! 오케이, 나이스.
모카포자영아 응 미션 다섯 개 응 빡종의 키읔 키읔 키읔. 누구 맘대로.
갑시다. 자, 모카 보자. 자, 모카 보자. 첫 번째. 와! 존망. 와, 배지 없는 거죠. 두 번째. 아, 자, 중보타 두 번째. 와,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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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개꿀. 자, 세 번째. 모카. 와, 여러분 말이 됩니까? 오늘 진짜 뭔 날인가? 이 번 왜 이렇게 잘 뜨지? 다음 상태상. 자, 마지막 하나. 개꿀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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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수컷, 암컷, 암컷, 암컷. 아, 수컷, 수컷만 안 뜨면 돼. 수컷만 안 뜨면 돼. 수컷, 암컷, 충성. 히, 히, 수컷 금지. 와, 오, 아, 오, 오, 사백구십 개 의미 있었네. 의미 있었다. 사백구십 개 의미가 있었네요, 여러분들. 예, 의미가 있었네요. 어, 의미가 있었네요. 너프디스 포커 아직 안 왔나요? 예. 아, 맥, 어, 그래요. 맥꼬리가.
엠지세븐 형아 응 미션 세 개 이 분 미션 맞들림.
와, 여기에 쉴드가 나올까봐 걸어버린단 말이야? 명중은 백 퍼센트 하는 게 사용금지. 존마, 존마. 아, 또 나왔대. 오케이. 자, 다음 마지막. 초성 랜덤 한가에 들어가는 포켓몬 금지. 초성. 쌍디가, 아, 개꿀이다. 쌍디가 들어가는 애 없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나이스. 나이스. 참아. 침착해봐. 명중은 백 퍼센트 하는 기술이 뭐 있어? 돌진. 눈사락이 백 퍼센트지. 수컷 금지네, 근데. 근데 수컷 금지네. 잠깐만, 침착해봐. 시드라. 아, 시드라 키워야지 뭐 어때? 뭐 어떡해.
무어라 미음 형아 응 미션 한 개.
와, 숟가락 없는 사람들 보소? 무어라. 이름 한 글자. 잠깐만, 여기서 솔직히 세 글자 뜨면 개망한다.
더 태워 물결표.
아! 피콘 금지입니다. 자, 자동적으로 맥꼬리 금지, 피콘 금지.
하르슈 별표 형아 응 미션 한 개.
으아! 야, 숟가락! 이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 삼 더하기 삼도 귀요미.
다 태워. 모카포자 형아 응 미션 한 개.
모카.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 쉴드 하나고 하나 마리 금지. 개꿀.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 쉴드 하나 하고 여섯 개 중 랜덤으로 하나. 상태 이상 아이템 사용 금지 없애고 한 마리 금지입니다. 시드라.
푸푸린, 피콘, 메꾸리 중에 랜덤으로 한 마리 금지입니다. 갑니다! 피콘 금지입니다. 개꿀. 잠깐만. 이러면 피콘, 메꾸리, 푸푸린, 시드라. 현재 시드라만 키우면 돼, 나는. 야, 물대포 맨 위로 올려놓은 다음에 연막. 갑시다. 저전저장. 빡종하면 현찰 삼십만 원이요. 그래서 지금 숟가락 계속 얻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일단 시드라 키.
랜디 아르 형아 응 미션 한
아, 우리 레, 랜디님 미션 한 개 적어놓겠습니다. 코리갑!
미션.
자, 코리갑 이 연막 연막 한번 써놔. 괜찮아, 얘만 키우면 돼. 이 연막 써놔. 자, 일단 물대포 써. 여기서 코리갑 잡으면서 시드라 경험치 올려서 레벨 오지 시드라 아님? 조용히 하세요. 여기서 레벨 이십오 정도 올려놓으면 돼요. 이거 코리갑 잡으면 경험치 오지고 오르면 보세요. 자, 한 마리 잡으면 level up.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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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코리갑. 자, 여, 여, 연막. 오케이. 자, 연막 한번 걸어놓으면 이, 이 연막 걸어놓으면 꼼짝도 못해. 연박곰? 연박곰? 자, 자, 물대포. 자, 물대포. 경험치 레벨 십사. 개꿀. 슬리퍼. 자, 일 연막. 자, 이 연막. 관장 깨겠는데? 이번에 다운로드 유튜브에 올려놓겠습니다. 오늘 안에 두 번째 관장 가능? 가능, 가능, 가능. 가능, 가능. 자, 물대, 자, 물대포. 자, 물대, 자, 물대포. 자, 물대포. 자, 물대포. 자, 물대포. 자, 물대포. 아, 겁.
피곤해 형아 교체 한 개 응 바까.
와, 여기에서, 이쯤에서, 이쯤에서, 이쯤에서 교체를 한단 말이야? 거품, 거, 거품, 거, 거품. 아! 거품, 아! 거품, 아! 거품, 아, 잠깐만, 거품, 하! 거품, 하! 거품, 하! 거품, 오케이. 거품, 아! 거품, 하!
I wish I found some better sounds no one's ever heard.
거품. 아, 오늘 좀만 보다 잘나 했는데 꿀잼이네?
I wish I had a better voice to sing some words.
개망했다.
I wish I found some chords order that is new.
레벨 십오. 뱃살 안녕?
I wish I didn't have to rhyme every time I sang.
자, 칠 한번 합니다. 자, 갑시다! 자, 여러분들, 스쿼트 금지고 이름 두 글자 금지입니다.
I was hoping I get older, all my kids would treat me secure. And I care what
시드라만 키우고 있고요. 푸푸린 쓸모가 없습니다. 레벨 십오, 레벨 십팔, 레벨 삼십이, 레벨 삼십 갑니다. 피곤해.
Wish we could turn back time to the good old days when the mama sang us to sleep.
아!
But
와. 예, 자, 일단은 오케이. 자, 이름, 이름이 두 글자만 안 하면 돼, 이제. 자, 이름이 두 글자만 안 하면 돼. 맡기다, 시드라. 자, 이름이 두 글자만 안 하면 돼요. 두 글자만 안 하면 돼요.
Sometimes the smell will take me back to
강챙이? 강챙이? 강챙이. 강챙이네. 세 글자에다가 암컷이야. 아, 근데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도망치다. 도, 도망쳐야 돼. 레벨 십오짜리니까, 네. 레, 레벨 십오짜리니까 도망, 도, 도망치면, 도, 도망치, 도망치면, 도망치라! 도망치라. 자, 교체 중에는 미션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교체 중에는.
자, 교체 중에 미션 상관없습니다. 잠깐만요. 물이 없네? 물로 가야겠다. 올라가서 말 걸고. 자, 교체 중에는 상관없습니다. 올라가서 말 걸고. 자, 여기에서 도망치다. 도... 아! 도망치! 도망치다. 도망치다. 자, 여기서 도망치다. 도망치다. 오케이. 자, 강챙이 마스터볼. 자, 갑시다. 레벨 십 몇? 레벨 십오까지 올립니다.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자, 피곤해. 아. 자, 포켓몬 한 마리 잡아볼까요? 아, 씨. 아, 잘못했다. 아, 잘못 잡았다. 아, 푸푸린 원탑이네. 아, 잘못 잡았다. 아, 푸푸린 원탑이다. 아니야, 푸푸린 키우면 되지. 아니야, 푸푸린, 푸푸린 키우면 되지. 푸푸린 가자. 푸푸린 키우면 되지. 노래하기, 애교 부리기 천, 잠깐만, 노래하기 천사 키스? 노래하기 천사 키스? 노래하기 천사 키스? 끝났다! 랜디알님 뭐라고요? 레, 랜디알님 뭐라고요? 랜디알님 교체로 바꿔주셈. 이거요? 오케이. 아, 랜디알님 마지막 교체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포켓몬 네 마리 중에 랜덤으로 마지막 교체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 하고 나면 십 분 동안 교체 못합니다. 랜디알님. 네 번째 포켓몬 맥구리 들어갑니다. 이백이 번? 안농 다음? 아까 나오지 않았나? 레벨 삼십? 이백이 번? 아까 나오지 않았나? 맞아요! 아니네. 자, 마재형 잡읍시다. 마재형은 어휴, 이렇게 암컷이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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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 삼십! 깼다! 맞아요! 깼어, 깼어, 깼어! 이거 관장 깼어! 관장 깼어! 이거 관장 깼어! 지등대장, 지등대장. 아이템 사. 아까 에이치피 회복 아이템 사용금지 없어졌지? 풀렸지? 좋은 산책 사. 다섯 개. 좋아. 벌레피 스프레이? 좀 사놓을까? 벌레피 스프레이. 열한 개. 가자. 가자. 깼다. 이거 깼다. 깼다. 아, 벌레 두 배. 솔직히 킥뷰각 인정. 아, 벌레 두 배. 아, 자, 새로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은 푸푸린 키웁시다. 일단 비콘 강칭이 금지이기 때문에 푸푸린이 노래하기 막치기 있어요. 우리 푸푸린 친구 언제 진화하죠? 근데 일단은 마재용으로 일단은 로켓 한번 깨볼까요, 여러분들? 자, 마재용으로 애기하하 버전을 다 깰 겁니다. 자, 교체 몇, 몇 분까지 금지죠? 오십일 분까지 금지네요. 자, 올라갑니다. 핫사. 자, 올라갑니다. 하... 자, 올라가면 싸웁니다. 자, 레트라 카운터. 자, 레트라 카운터. 카. 레트라 미도코트. 아하! 오케이. 레트라 미도코트 마무리 경험치. 레트라 미도코트. 맞다용 아닌가요? 조용히 하세요. 자, 피스람님이면 카운터 경험치. 자, 가뿐하게 이기죠? 네. 가뿐했, 가뿐했어요. 아, 파리! 가뿐했어요. 자, 올라가 칠 한번 한 다음에 내려가서 왼쪽으로 오른쪽 위로 올라갑니다.
자, 도망치다. 마자형은 상대 포켓몬이 많으면 위험해. 많으면 많을수록 위험하기 때문에 상대 포켓몬이 좀 적어야 돼요. 자, 올라가서 꼬마도 잡고 도망치고. 자, 골벳. 자, 물기를 사용하네. 미로, 미로코트. 자, 경험치 레벨 삼십일. 아보크도 물기. 자, 아보크도 물기. 마무리 경험치 갑시다. 야, 형 카톡 배사 누구야? 제이플라. 내 여자친구. 아, 도망치다. 그냥 도망칩니다. 도망칩니다. 자, 올라가 칠함을 합니다. 명주는 백 퍼센트 기술 무슨 기술 있지? 백 퍼센트 아닌 기술? 많지. 카운터 명주는 백 퍼센트죠. 당연히 백 퍼센트지. 자, 올라갑시다. 자, 여기도 도망치고 도망치고 도망치고. 자, 올라가서 자, 도, 도망치고. 자, 왼쪽으로. 자, 도망치고. 올라간 다음에 좋은 산치약. 아, 근데 이 다음이 포켓몬 네 마리 가지고 있는데. 아, 도망쳐라! 야, 도망쳐라. 엄마? 오케이. 자, 얘 네, 얘 네 마리인데. 카운터 상대방 특공이면 명중 못하지 않음. 효과가 안 나는 거지. 명중 못하는 게 아니야. 자, 꼬리 흔들기를 쓰고 있네. 피스람니. 자, 카운터 경험치. 골벳. 자, 물기. 자, 물기. 자, 물기. 비로코트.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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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로코트. 경험치 삼십이. 자, 골벳 거리면 뿌리 바꾼 다음에 좋은 산책을 마지막 살립니다. 그 다음에 물기. 야, 물기. 아이, 물기. 미로코트. 아, 오바야. 물기. 아, 급수 안 돼. 아, 잠깐만, 왜 그래? 왜 이렇게 풀이 많이 줘? 야, 이거 한 방에 안 떠? 이거 한 방에 안 뜬단 말이야. 야, 풀이 왜 이렇게 많이 죽어, 씨. 에이치피 더 달아. 더 달아. 사십사 달아. 사십사. 와! 사십이 안 다냐? 와, 급수 맞았다. 미러코트 경험치. 이겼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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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기네. 와, 이걸 이기네. 아, 칼등치기. 자, 고스트 도망, 도망치다. 자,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도망칩니다. 자, 왼쪽으로 올라가 칠 한번 한 다음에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올라갑니다. 재단장. 와, 이거 개망할 뻔했네. 이제 마지막 한 명. 자, 또도가스 가지고 있겠죠, 이 버전에서는. 또 또도가스랑만 싸우면 됩니다. 이거 미션에 세이브 로드 금지만 안 나오면 마지막에 다, 다 털 수 있습니다, 이거. 자, 포니타. 아이고, 말꼬래. 또도가스 레벨 오십육. 자, 레벨 오십육. 자, 또도가스 때리세요. 왜 길동 못 쓰나요? 대폭발! 네, 같이 죽습니다. 같이 죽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지. 자, 두 번째 시트 깨자. 칠한번 내려가서 두 번째 시트 한번 깨보겠습니다. 올라가면 싸우죠. 아레도스 휘감기 공격 카운터, 마구알키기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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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들어가. 레디안, 리플렉터, 리플렉터, 신비의 베일, 빛의 한마. 뭐 벽갈이야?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임마! 얘 못 때리니? 못 때리네? 엄마 이런 제 신배부저 발, 발버둥이라도 써라. 신배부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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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배 심리전 신배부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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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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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한 개 끝. 오케이. 카운터 조졌다 이거. 나 파츠 나, 나 없다 이제. 이제 없다 이제. 피피가 없다 이제. 피피가 없다 이제. 피피가 없다. 어떡하지? 푸푸린 애교 부리기 애교 부리기 애교 부리기 박치기 숟가락 살인마 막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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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치. 자, 지칠 한번 하고 옵시다. 그냥 공격수 없었네요. 네, 그냥 없었던 걸로. 자, 오른쪽 가면 싸웁니다. 버터풀 환산빔을 쓰, 써버리네. 에스퍼 에스퍼한테 에스퍼한테 환산빔. 와, 혼란 바로 걸리는 거 아까부터 주작 아니냐 이거 확률? 환산빔. 오케이. 바람 일으키기를 쓰네 이제. 경험치. 독침붕 분노 카운터. 자, 분노 카운터. 카 아씨. 자, 카운터. 아, 잠깐만. 아, 아, 자, 아, 자, 아, 자, 아, 자, 아, 잠깐, 아, 자, 잠깐, 아, 자, 잠깐, 아, 잠깐, 아, 아, 두 대, 아, 두 대만 맞아, 두 대만. 아! 새끼, 두 대만 맞아. 씨! 야! 내가 쓰면 두 대 오지게 잘 맞다니까. 푸프린 꺼냅니다. 아, 제발요. 아, 왜 그래요? 얘 왜 그래요? 얘 왜 그러지? 왜 그래 얘? 좋은 상처야. 자, 푸프린. 아, 아. 아, 왜 그래? 왜, 아, 왜, 왜 그러냐 얘? 왜 그래? 어우. 미러코트. 아, 카운터. 오케이, 경험치. 이게 뭐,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게 포켓몬 하고 있는 거 맞나? 아, 일단 갑니다. 왼쪽으로 올라가면 싸웁니다. 얘는 파라세트. 흡혈. 카운터. 나이스. 배어가르기 마무리. 좋아! 한 마리씩 가지고 있으란 말이야. 관전 포켓몬 세 마리지. 그래, 올라가서 자, 싸웁니다. 얘는 세 마리죠. 아, 독침붕. 자, 독침붕. 자, 독침붕. 그래. 마구찌르기. 그래. 더블리들 좋아. 더블리들 들어. 야, 오바야. 경험치. 독침붕. 더블리들. 빰! 푸린 바꿔. 야, 이거 반음미사에는 빛나는 확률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반음미사에는 빛난 반음미사에는 반음미사에는 빛나는 확률이 있습니다. 네. 자, 좋은 산치약. 자, 조, 반음미사 반음미사에는 빛나는 확률이 있죠. 자, 좋은 산치약 죽어요 이제. 죽어요. 죽어요. 자, 다음에 야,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거 큰일 났는데? 야, 이거 못 이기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못 이기겠는데? 더블리들 마구 찌르기로 마, 마무리. 와, 마무리가 안 되네.
와. 야, 이거 오반데? 야, 이거 오바야. 네 대 맞아야 돼. 야, 네 대 맞아야 돼. 야! 네, 네 대 맞아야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그, 어? 왜 이래, 얘? 자, 똑같은. 마고, 마고, 마고. 오케이, 마무리. 어? 남동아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얘 뭐, 뭐예요? 왜 안 죽어요? 왜 계속 피 저만큼 남는 거야, 얘? 어? 얘 왜 계속 이만큼 남는 거야? 왜 그래, 이거? 칼등치기야? 됐다, 이제, 이제 무적 빼박이다, 빼박. 오케이, 경험. 칼등치기인가? 더블리들. 야, 더, 더블리들. 야, 더블리들. 마무리. 푸프린. 하, 우리 한 개 팬클럽 가입 우리 마마오님 감사합니다. 오늘 팬가입 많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팬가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바늘미사일 빗나갔다. 자, 일단 푸프린 바꾼 다음에 자, 카운, 카운터. 자, 이 다음에 아, 잠깐만요. 자, 카운터. 자, 일단 잠깐만 마지막 제발 노래하기 전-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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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천사 키스. 제가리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자, 애교 부리기. 자, 애교 부리기. 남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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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하기. 오케이. 자, 애교 부리기. 막치기. 아, 오바야. 오바예요. 왜 그러시죠? 자, 혼란 영문. 혼란 영문. 혼란 영문. 그래, 제발 막치기. 아, 이제 그만하자. 이제 이제 관장 깨자. 이제 관장 관장 깹시다. 이제 관장. 혼란이 풀렸다? 혼란이 풀려. 야, 바늘미사일 빗나갑니다. 네, 바늘미사일 빗나갑니다. 여러분들 바늘미사일 빗나가요. 잘 보세요. 와, 듣지 않았대요. 빗나갔는데. 오케이, 천사 키스. 자, 영문은 몰라요. 이제 영문은 몰라요. 오케이. 자, 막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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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치기. 자, 다음에 혼란 걸렸죠. 제 영문은 모를 거, 영문은 모를 거예요. 네. 다음에 노래하기. 영문은 모르고 노래하기. 영문은 모르고 노래하기. 오케이. 다음에 막치기. 자, 다음 막치기. 다음 막치기. 다음 막치기. 막치기. 푸프린 레벨 이십. 푸프린 키운다. 아! 아, 천사 키스 쓰면 안 되는구나. 잠깐만! 아! 노래하기도 쓰면 안 되네? 조졌다. 아, 아 뭐가요? 안 썼어요? 무슨 소리시죠? 안 썼, 안 썼는데요? 무슨 소리시죠? 자, 이제 여러분들 이 친구랑 싸울 겁니다. 자, 이 친구는 독침문 세 마리를 가지고 있는데 기충전을 처음에 사용하네요. 자, 마법 지르기를 사용하는데, 자, 그냥 뭐 카운터 때려주고 더블리들 뭐 마무리 시켜줍니다. 네, 뭐가요? 네, 저, 저장 안 했습니다. 자, 카운트. 자, 카운 분노 카운트 바늘미사.
싸가지가 없네. 아, 카운터. 아, 어떡하지 이거? 자, 그, 바늘미사일 카운터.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좋은 상처 한번 사용하는 거야. 아, 그래. 분, 분노 쓸 거니? 분노 쓸 거니? 분노 쓸 거니? 마음. 와, 분노 마. 야, 여러분들 분노 급수 맞으면, 야, 분노 급수, 분노 내가 내가 급소, 내가 급소, 야, 급소 때려, 야, 급소 때려라, 야, 급소 때려라, 급소, 급소 때려라. 이거 이겼다, 이거 이겼다, 이거 이겼다, 이거 이겼다. 나이스. 경험치 레벨 삼십오. 아, 잡아, 잡아, 잡아. 아, 이거 저장해놨어야 되는데. 야, 혈압 올라가. 여러분들 저 쓰러지면 여기 일일구 좀 불러주세요, 님들아. 오케이, 끝났, 끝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푸푸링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좋은 상처 살려주고, 한 번 더 살려주고 죽어. 아니, 길동무를 해, 할 거야. 자, 노래하게 쓰기 전에 죽었어요, 지금. 보셨죠? 피피 없, 안 줄어가지고. 자, 길동무를 씁니다. 네. 그 다음에, 와, 길동무 쓰니까 이 새끼 그거 하네. 따라가 때리기, 길동무. 남, 마무리. 오케이. 됐다. 아, 아, 힘, 이제 관장이다.
물병, 형아 교체 한 개 응 바까. 오십이 분.
와, 이분 심지어 팬클럽 가입이에요, 님들아. 통큰 팬클럽 가입. 잠, 아, 괜찮아. 마재형 안 걸릴 거야. 가자. 마재형 안 걸릴 거야. 가자. 지금 굉장히 치사하게 포켓몬 하고 있는 에투샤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자, 레벨 십오짜리. 자, 갑니다. 물병님. 자, 물병님 일 번만 안 나오면 돼요. 일 번만. 아, 레벨 삼십오야? 레벨 삼십오야? 삼십오야? 아, 다행이다. 암컷에다가 세 글자네. 라이츄야! 네, 암컷에다가 세 글자네. 좋네. 네, 잡아. 레, 레벨 삼십오까지 올립니다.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좋아! 라이츄 무시하지 마라. 씨씨기 있다. 십만 볼트 있다. 십만 볼트 있다! 무시하지 마라. 라이츄 좋다. 쓸모있는 갈색 뚱땡이다. 올라가 칠함을 합니다. 좋아. 관전 바로 깹니다. 이거 라이츄 무시하지 마셈. 올라가서 아이템. 자, 자, 아이템 뭐있죠? 좋은 산치약. 자, 이거를 다섯 개 삽니다. 내려가서 시험볼트 명중 백 퍼센트야. 명중은 백 퍼센트야. 왜 구십오야 십만 볼트가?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십만 볼트가 왜 명중이 구십오야? 어디서도 배운 거야? 명중 백 퍼센트인데. 포알못들 유튜브에서 댓글로 욕 오지게 먹어라. 올라가 싸웁니다. 자, 버터플 레벨 오십. 아, 자, 여러분들 수면가는 빗나갑니다. 이거 이길 수 있어요. 이거 자, 여러분, 아, 이거 이길 수 있어. 일단은 일단 버터폰을 일단 잡았어. 수월하게. 독침부 얘가 문제야. 얘가 문제. 이 친구가 문제인데 여러분들 심화볼트가 뭐, 마비에 걸리, 심화볼트 마비에 걸려, 십 퍼센트 확률로 마비, 십 퍼센트 확률로 마비에 걸리, 십 퍼센트 확률로 마비에 걸리, 십 퍼센트 확률로 마비에 걸리, 십 퍼센트 확률로 마비에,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마비, 십 퍼센트 마비에 걸릴 확률이 있습니다. 자, 마비에 걸릴 확률이 있습니다. 자, 십 퍼센트 확률로 마비에 걸릴 확률이 있습니다. 십 퍼센트 확률로 마비에 걸릴 확률이 있습니다. 마, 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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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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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마비 오지게 안 걸리네. 전기 슈코도 십 퍼센트 확률이에요. 번개가 삼십 퍼센트야. 마비가. 명중률도 칠십 퍼센트고. 아니 왜 안 걸려? 그것 때문에 날 키우는 건데! 야, 이것 때문에 키우는 건데 네가 안 걸리면 어떡하니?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할 수 있는 게 어디야? 이렇게 해서 깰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시티 공략은 심연볼트 마비 걸리게 한다. 왜 안 걸리죠 근데? 왜 안 걸리죠? 아, 마비 걸렸다. 개꿀. 자, 심연볼트. 자, 이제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몸이 저려요. 이렇게요. 깨시면 됩니다 이제. 네. 깨시면 됩니다 이제. 네. <laughs> 아, 치사하니? 어쩔 수 없어.